아마 제 기억에 중학교 때라고 생각하는데, 중학교 때 어떤 영화를 봤었는데 그 영화에서 어떤 바이올린 제작가가 이렇게 큰 배를 타고 이렇게 세상을 여행하면서 마지막에 자기가 그 만든 악기가 이렇게 연주되면서 끝나는 엔딩 장면이 뭐 있는데, 최초의 제작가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던 건 그때였던 것 같아요. 공부하는 시간으로 따지면 2002년부터 2010년, 2009년, 2010년까지는 저기 엄태창 선생님 그 밑에서 한 3년 정도 공부하고 나머지는 독일에서 이제 공부하는 시간이 있었고, 2010년에 학교를 졸업하고 2010년, 11년부터는 서울에서 제작 생활, 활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작가들의 일상이 그렇게 막 다채롭지는 않고요. 보통은 작업실에서 수리도 하고 제작도 하고 하는 시간으로 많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추구하는 기타의 형태나 소리나 이런 쪽에서 그냥 형태적으로 악기 자체로만 보면 일단은 조금 밝고 경쾌하고 따뜻한 악기를 만들고 싶은 게 목표이긴 한데, 나름대로 조금 개인적으로는 사회적인 이슈나 이런 것들도 기타에 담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때는 조금 프로젝트식으로 그런 작업 많이 했었습니다. 그 시대에 조금 이슈가 되는 사회적인 문제들을 가지고 악기에 테마를 잡아서 상징성을 부여한다든가 아니면 그 악기에 그 특별한 이름을 붙인다든가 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조금 사람들한테 의미 부여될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하려고 많이 노력했었습니다. 첫 번째 그 10년 동안은 제가 악기에 번호를 붙이지 않았거든요. 근데 2021년 올해부터 올해 처음 나온 악기고 첫 번째 기타여서 저 악기에는 이제 넘버 이제 시대 구분해서 첫 번째 악기로 그렇게 번호도 매기고 해서 그렇게 만들어졌던 10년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시간을 새롭게 시작하는 의미에서 만들었던 악기입니다.
볼륨도 있고 에너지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또랑또랑한 음색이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기타입니다. 유럽의 그 하이 퀄리티 악기들 버금가는 그런 퀄리티여가지고 주변 사람들 전부 다 공통적으로 했던 말이 막 추천해주고 싶다고 유럽 친구들한테 그런 악기 중에 또 하나입니다.
저 악기를 만들 때 굉장히 많이 영감을 받은 제작가는 부셰하고 프리드리히 이 제작가 두 분을 토대로 해서 많이 뭐 제작을 했던 기타여서 그 일단 뭐 옆면은 프리드리히가 사용하는 이렇게 샌드위치 공법으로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전면에 들어가는 브레이싱은 부셰가 많이 사용하는 5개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해서 굉장히 다채롭기도 하고, 그 다음에 힘이 조금 전통적인 악기 치고는 굉장히 에너지가 풍부하게 나오는 그런 스타일의 악기인 것 같습니다. 뭐 연주의 <clears throat> 내용이나 그런 연주의 감성이나 감동이나 그런 것들 많이 느끼는데, 저는 직업적으로나 뭐 제작가다 보니까 그 기타에서 아, 요런 때는 어떤 표현이 조금 더 맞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연주 회장에서 <laughs> 가장 많이 그런 영감, 어떤 기타를 만들어야 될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많이 얻고, 깊고 아니면 집중하다 보면 악기 자체도 그냥 보여지는 것도 예술적인 부분이 있을 것 같고 해서 소리적인 부분이나 보여지는 부분이나 그런 곳에도 다 좀 그런 모든 종합적인 그런 걸 담고 싶어서 그림 같은 거 개인적으로는 좋아하고 좋은 그림들 보면서 영감을 얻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좋은 기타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뭐 밸런스나 음량, 음색, 그 다음에 연주의 편의성 뭐 이런 것들을 그 좋은 악기의 요소로 뽑는데, 물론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이 다 갖춰졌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제 제작가들이 소통할 수 있게 자기만의 그 색깔을 가진 그런 악기를 만들어내고, 그 악기가 연주자들과 또 연주자들은 또 관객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을 그런 악기가 좋은 악기라고 생각하고, 그런 악기들을 만들려면 일단은 뭐 연주자든 청중들이든 관계를 깊이 맺어야 되니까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악기가 좋은 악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10년 정도까지 현대적인 기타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고 어떤 형태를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그 더블백 악기에 대해서 형태를 갖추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지낸 시간이었었는데, 이제 그 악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형태가 갖춰져 있다고 생각해서 앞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이 이후의 시간들은 조금 더 전통적인 악기들에서 악기 본연의 그런 음색이나 악기 본연, 나무에서 오는 본연의 그런 것들을 살려서 전통적인 악기들을 조금 더 심취해서 만들어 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